저는 오늘 그 두려움이 변하여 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 살수록 무엇을 깨닫느냐 하면 물질도 중요하지만 물질 못지않게 정말 소중하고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어집니다. 그 중에 한 가지가 바로 친구입니다. 물론 좋은 친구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지혜의 왕인 솔로몬도 잠언 27장 17절에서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 사람이 그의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하느니라고 하시면서 왜 좋은 친구가 우리의 인생에 있어야 하는지 그 이유를, 그 가치를 우리에게 말씀을 해 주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성도님들은 주변에 얼마나 많은 친구들이 있습니까? 그 친구들 가운데 어떤 친구가 좋은 친구라 생각하십니까? 잘 놀아주는 친구입니까? 밥 잘 사주고 잘 베풀어주는 친구인가요? 우리는 주로 나와 코드가 맞는 사람들, 정치적인 성향도 맞고 취향도 맞고 음식 성향도 맞는 사람들, 그런 친구. 또 아니면은 항상 나의 편을 들어주는 거 있죠. 그래, 네 말 맞다, 그래 하고 나를 지지하고 내 편 되어주는 그런 친구, 정말 좋은 친구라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솔로몬의 기준은 그렇지 않습니다. 잠언 27장 6절 말씀 한번 볼까요? 제가 봉독합니다. 친구의 아픈 책망은 충직으로 말미암는 것이나 원수의 잦은 입맞춤은 거짓에서 나느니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지금 솔로몬은 누가 좋은 친구인지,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 가운데 누가 원수인지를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기준이 어디 있나요? 좋은 친구는 나에게 뭘 해줄 수 있는 친구입니까? 아픈 책망을 해줄 수 있는 친구라고 했습니다. 물론 우리가 친구의 격려나 인정과 박수도 참 필요합니다만은 내가 잘못된 길을 갔을 때에 다른 사람들이 다들 아니라고 생각하면서 고개를 젓고 있는 그때에 나에게 그 길이 잘못되었다라고 책망을 해줄 수 있는 친구가 좋은 친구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친구가 처음에는 조금 마음이 상하고 화가 나기도 하지만은 결국은 그 친구의 충언 때문에 나의 얼굴이 빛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내가 분명히 잘못된 길을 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잦은 입맞춤으로 나의 비위를 맞춰주고 나를 지지해주고 내 기분을 맞춰주는 친구는 좋은 친구가 아니라, 아니 친구도 아니고 성경에서 뭐라고 했지요? 원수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결국에는 그 사람이 나의 얼굴을 어둡게 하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기분 좋게 하지만 결국에 하나님 앞에 섰을 때는 얼굴을 컴컴하게 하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여러 가지 축복, 만 가지 축복을 주시는 가운데 좋은 친구를 만날 수 있는 복도 반드시 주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친구의 역할이 그만큼 중요하니까요. 따라서 오늘 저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에 보내주신 좋은 친구 한 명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런데 한 가지 안타까운 사실이 뭐냐면요, 대부분의 성도님들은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그 좋은 친구를 친구라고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도리어 친구는커녕 원수 중에 상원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백해무익한 존재고 절대로 가까이 두고 싶지 아니한 그런 존재로 평생 한 번도 안 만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기까지 합니다. 그 좋은 친구의 이름이 무엇인지 아시겠습니까? 18절 말씀을 보면, 제가 그 18절 말씀에 잘 나와 있죠. 제가 봉독합니다. 큰 바람이 불어 파도가 일어나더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보내주신 그 좋은 친구의 이름은 성이 뭐냐면 큰 씨입니다. 혹시 큰 씨 들어보셨습니까? 큰 씨고 이름은 바람입니다. 우리는 이 친구의 이름을 큰 바람이라고 부르는 대신에 주로 어떻게 부르나요? 환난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어떤 분은 고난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어떤 분은 시련이라고 부르기도 하지요. 자, 그런데 이런 이름을 우리는 들을 때마다 어떤 반응을 합니까? 오싹해집니다. 이름을 듣기만 해도 얼굴이 굳어지고 어두워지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시간 제가 우리의 인생에 몰아치는 그 큰 바람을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왼수가 아니라 좋은 친구라고 소개를 해드리는 이유는 세 가지 이유 때문에 그렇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이유는요, 한번 따라할까요? 모든 것이 예수님의 뜻 안에 있기 때문이다.
네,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대표적인 표적인 오병이어의 표적을 행하신 다음 뭘 하셨다고 하셨죠? 무리를 떠나십니다. 그리고 홀로 산으로 가셨고요. 자, 그리고 그러자 제자들은 또 무엇을 하였다고 했습니까? 오늘 16절 이하의 말씀에 보니 저물매 제자들은 바다로 내려갑니다. 예수님과 함께 가지 아니하고 바다로 내려가더니 그리고 배를 타고는요 가버나움으로 건너가고 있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기억해야 될 사실이 뭐냐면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가지 아니하고 배를 타고 가버나움으로 건너가게 된 것은 누구의 뜻입니까? 누구의 의견이죠? 누구의 계획입니까? 제자들의 뜻과 계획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의 뜻이었고 예수님의 계획이었다는 것입니다. 같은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마태복음 14장 21절 말씀 보면 더 구체적으로 나와 있는데요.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여서, 즉시 재촉하여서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셨다고 했습니다. 결국은 제자들이 자기들끼리 다수결로 투표해가지고 그들의 길을 선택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물론 자기들은 예수님과 함께 머물기를 원했던 사람들도 있었는 줄 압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가라 하시니, 예수님이 건너가라 하시니 예수님을 홀로 두고 그들은 배를 타고 건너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흔히 인생을 살다가 예상치 못한 큰 바람을 오늘 제자들처럼 만날 때가 있는데요. 우리 그때마다 우리에게 제일 먼저 떠오르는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아마 우리 성도님들도 우리들 중에서 인생의 큰 바람을 맞이하지 않으신 분들 아무도 없으시죠. 예, 그러니까 다 경험들이 있으실 겁니다. 그때마다 무슨 단어를 떠올리셨나요? 아마 대부분의 성도님들은 불순종이라는 단어를 떠올리셨을 것 같습니다. 물론 저도 예외가 아닙니다. 마치 요나 선지자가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였기 때문에, 또 그 말씀을 거역하기 때문에 그 결과로 찾아온 것이, 그 벌로 또 그 징계로 찾아온 것이 바로 이렇게 내 인생에 찾아온 큰 바람이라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아마 대부분의 성도님은 그렇게 결론을 내립니다. 그리고는요, 그런 시각을 가지고 다른 사람의 고난도 판단한다는 겁니다. 저 사람 불순종했기 때문에 저런 병에 걸렸지, 또 저 집에 자식들이 안 되는 건 불순종했기 때문이라고 그렇게 쉽게 해석을 한다는 거죠. 대표적인 사람이 누굽니까? 욥의 세 친구들이었습니다.
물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엉뚱한 길로 가게 되어지면 그냥 구경만 하신 분이 아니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의의 길로 다시 인도하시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사용하시는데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방법 중에 하나가 인생의 큰 바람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성경을 보십시오. 꼭 그런 경우들만 있나요? 그렇지 않은 경우들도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욥처럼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습니다. 순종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온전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인생의 큰 바람을 만나게 하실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제자들도 예외가 아닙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100% 순종했습니다. 90%가 아니에요. 95%도 아닙니다. 100% 시킨 그대로 yes sir 하고 예수님의 말씀에 그대로 순종하고 호수를 건너가고 있었습니다. 그때의 제자들의 마음이 얼마나 뿌듯하고 흐뭇하겠습니까? 우리도 말씀에 순종해 보시면 다 아실 것입니다. 순종할 때는 참 힘들고 어렵습니다만은 그 말씀에 순종을 했을 때 주시는 그 기쁨이 있잖아요. 얼마나 기쁘고 또 만족스러운지. 그리고 또한 내가 말씀에 순종할 때는 뭐 겁날 게 없습니다. 근데 앞으로 내 인생은 그냥 고생 끝 행복 시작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평안한 길이 그렇게 내 앞에 열려질 것, 항상 고속도로가 있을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들어서 만족스럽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런데 오늘 18절 말씀에 보니까 어떻습니까? 이렇게 평안하고 기쁘고 만족스러웠던 제자들이 탄 배에 뭐가 찾아오죠? 큰 바람이 불어 파도가 일어났다고 했습니다. 갑자기 그러자 호수가 소용돌이 치기 시작합니다. 이 제자들은 이러다 죽겠구나 하는 어떤 죽음에 대한 두려움 속에 빠지게 되어집니다. 그때에 제자들은 포기했겠습니까? 온갖 힘을 다해서 이 파도를 한번 이겨내려고 그들의 지혜와 지식으로 능력으로 이 큰 바람을 한번 헤쳐내 보려고 얼마나 안간힘을 쓰면서 노력을 하였겠습니까? 그리고 또 한편 그러면서도 모두 다 마음속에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우찌 이런 일이, 아니 우리가 지금 주님이 가라한 대로 갔을 뿐인데 왜 우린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하는 마음으로 그들은 당황하면서 노를 저었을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 예수님은 왜 그렇게 열심히 순종하고 있는 제자들에게 큰 바람이 부는 것을 능력으로 막지 아니하셨을까요?
왜 예수님은 큰 바람이 부는 것을 그대로 허용을 하셨을까요? 그 이유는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제자들이 영적으로 성장하기를 원하셨기 때문이었습니다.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제자들을 미워하셔서가 아니에요. 다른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제자들이 영적으로 성장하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이 늘 오병이어의 떡으로 배가 부르고 잘 먹고 잘 살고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니까 팔자 고쳤다 하고 그렇게 떵떵거리면서 사는 그런 인생을 살기를 원하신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성장하기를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결국 제자들에게 찾아온 그 바람은 결국 바람의 정체는 무엇인가요? 예수님의 프로그램이었죠. 무슨 프로그램입니까? 예수님의 저주의 프로그램이 아니라 성장 프로그램이었는 줄 믿습니다. 즉 제자들에게 이 세상에 어떤 두려움들이 온다 할지라도 이길 수 있는 그런 강한 믿음을 주시기 위해서, 그런 영적인 어른이 되어지게 하기 위해서 그 큰 바람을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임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매일의 삶 속에서 여러 가지 어렵고 힘든 시간들을 우리가 보내지 않습니까? 그때마다 여러분 이해가 되신 분 계세요? 아, 그럴 수도 있지 뭐, 이렇게 이해가 되어진 분 계십니까? 솔직히 잘 이해가 되어지지 않습니다. 아니, 우리가 욥처럼 뭐 완벽하게 살지는 않았지만, 순종하지 않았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주님 사랑하고 주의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쳐서 여기까지 왔는데, 또 사실 나보다도 더 나쁜 놈들도 얼마나 많은데, 나보다 더 죄 많이 짓고 나보다도 그 신앙생활 적당하게 하는 성도들도 그리 많은데, 하필이면 why me? 왜 우리 집인가? 왜 우리 자식인가? 왜 내 몸인가? 왜 우리 사업체인가? 하는 그런 마음들 드실 때도 얼마나 많이 있었습니까? 그래서 우리들에게 자주 부르는 찬양이 뭐죠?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오늘 우리 학습 세례를 받으시는 우리 분들, 어제 그리고 오늘 아침에 문답을 했는데 제가 이렇게 여쭤봤습니다. 어떻게 신앙생활 할만하십니까? 괜찮습니까? 아니면 어렵습니까? 이구동성으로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역시 어렵습니다. <laughs> 너무 어렵대요. 신앙생활이 너무 어렵대요. 자, 그런데 사실 시작이죠. 우리 지금 이제 뭐가 어렵습니까 하니까 뭐 마가복음이 뭐 있고 뭐 하는데, 이 와 마가복음은 마가가 썼다고 마가복음을 합니까?
아, 그렇군요 하고, 그러면 성경 앞에 놓고 창세기는 창세가 쓴 겁니까? 이렇게 뭐 이게 그런 것들이 너무 어렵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너무 단순한 건데, 근데 사실은 이게 어려운 게 아니지요. 이제 세례를 학습을 받고 오늘 세례를 받으시고 죄사함의 은혜를 입으셨는데, 이제는 앞으로 내 인생은 고생 끝 행복 시작이라 생각하시고 또 늘 형통한 일만 있을 거라 그래 기대하시는 마음이 왜 없겠습니까? 그런데 내가 이제 예수 안 믿다가 예수 믿고, 교회 안 댕기다 교회 댕기고, 예배 안 오다가 예배 오면서 내가 세례까지 받고 성경도 지금 읽기 시작했는데, 와, 이런 일이 우리 가정에 우리를 찾아옵니까? 하는 일들, 그게 힘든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무엇을 믿어야 하고 기억해야 됩니까? 지금 나는 하나님의 프로그램 속에 있다는 것을 믿어야 됩니다. 무슨 프로그램일까요? 저주의 프로그램이 아니라 성장의 프로그램, 축복의 프로그램 속에 있음을 기억하시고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큰 바람이 결국에는 우리를 연단시키셔서 우리의 얼굴을 빛나게 하기 때문에 지금은 너무 어렵고 힘들고 근처도 오지 않았으면 좋겠다 싶지만 그 큰 바람이 우리에게 좋은 친구가 되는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이유는 예수님이 친히 큰 바람 속에 찾아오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어려운 일을 당할 때마다 두려움이 생기는 이유는요, 그 어려움이 크기 때문만은 아니지요. 나의 형편과 나의 사정을 마치 하나님께서 모르시는 것 같아요. 아시더라도 목사 기도나 들어주고 장로님 기도나 들어주고 내 기도는 안 들어주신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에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오늘 본문을 보십시오. 예수님은 그 제자들의 상황을 정확하게 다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고통을 당한 시간에 예수님은 아무 세상 모르고 그냥 다른 일 하셨던 것이 아니라 제자들이 고통당하는 것을 다 아시고서 무엇을 하고 계셨다고요? 혼자 산에 올라가 기도하셨다고 했습니다. 당연히 무엇을 위해서 기도하셨을까요? 성경의 말씀은 없지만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으셨겠습니까? 그 제자들이, 그 연약한 제자들이 이런 어처구니 없는 상황 속에서도 넘어지지 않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고 계셨는 줄 압니다. 그리고는 예수님은 기도만 하신 게 아니었어요. 때가 되니까 마침내 제자들에게 다가가시고 찾아가십니다. 제자들을 홀로 두지 않습니다. 물론 그때는 사람에게 사람이 생각할 때 제일 좋은 때가 아니라 우리 예수님께서 생각하실 때 제일 좋은 때에 찾아오신 것입니다. 마치 38년 된 병자를 찾아가듯 예수님이 찾아가십니다. 그런데 한 가지 흥미로운 사실이 뭐냐면요, 저는 설교 준비를 하면서 보니까 예수님이 어떤 모습으로 찾아왔다고 요한은 기록하고 있습니까?
19절 말씀에 보면 제자들이 노를 저어 10여리쯤 가다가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 배에 가까이 오심을 보고 했습니다. 바다 위로 걸어서 오셨다는 것이에요. 왜 이건 요한이 이것을 강조했겠습니까? 뭐 출렁거리는 그 바다 위를 걸어오셨다는, 왜 걸어오셨겠습니까? 사실 물 한 방울 안 묻히고 그냥 바람을 타고 샥, 또 아니면 구름을 타고 샥, 뭐 번개를 타고 임하시면 얼마나 포음이 납니까? 또 얼마나 빨리 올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는 굳이 걸어서 바다 위를 밟고 오셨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제자들이 그 바다를 두려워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바다가 나를 삼킬 거라고, 저 바다 때문에 나는 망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이 친히 발로 그 바다를 밟으면서 걸어오신 모습을 보여주신 것이죠. 즉 예수님의 발 아래 뭐가 있다고요? 바다가 있다고. 너희가 두려워하는, 너희가 무서워하는 그 바다가 누구에게? 너희의 주님 되시는 주님의 발 아래 있음을 친히 눈으로 보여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따라서 같은 말씀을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마태복음에도 보면 베드로가 나도 물 위로 걷게 해달라고 했을 때 예수님께서 어딜 하는 것이 아니라 걸으라고 명하신 이유는, 그것은 물 위를 걷는 정말 짜릿한 경험을 값없이 베풀고자 하심이 아니라 바로 너도 이렇게 이 세상을 두려워하지 말고 살기를 원하시는 뜻이 아니었겠습니까? 자, 이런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다가오셔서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20절에 보니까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내니라는 이 말씀의 의미는 한번 따라합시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 네. 가끔씩 이렇게 뉴스를 보면은 제주공항의 비행기가 뜨질 못했다는 거예요. 막 승객들이 발을 동동 구르면서 지금 출근해야 된다고 학교 가야 된다고 난리를 쳐도 비행기는 뜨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어떤 때입니까? 폭설이 내리거나 바람이 많이 불거나 뭐 안개가 불거나 새가 날아다니거나 하여튼 뭐 여러 가지 경우는 할 수 없습니다 하고 그 영향을 받죠. 비행기는 최첨단 시설이라도 영향을 받는데, 나는 스스로 있는 자라는 것은 이 세상의 어떤 존재를 통해서도 영향을 받지 않는 존재다라는 말씀입니다. 어떤 다른 어떤 요소 때문에, 변수 때문에 일하지 못하시고 역사하지는 못하시는 하나님이 아니, 주님이 아니라 어떤 상황이든지 아무리 어려운 상황 속이라도 주님이 원하실 때 역사하시는 분이심을, 즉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가 되신 분을 부심을 보여주시고 있습니다. 바로 그 주님이 우리가 큰 바람을 만날 때마다 찾아와 주셔서 우리를 만나 주시기 때문에 큰 바람은 주님을 만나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따라서 그 큰 바람이 우리의 좋은 친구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는 큰 바람을 통해서 가야 할 땅으로 주님께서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라고 하신 목적지는 어디였다고요? 가버나움이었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의 힘으로는 도저히 그 큰 바람과 파도를 헤치고 갈 수가 없어요. 그런데 21절 말씀 보십시오. 이에 기뻐서 배로 영접하니 배는 곧 그들이 가려던 땅에 이르렀더라고 했습니다. 처음 목적했던 곳을 가려고 했는데 큰 파도가 일어나니 제자들 마음속에 이제는 우리는 그 목적지를 갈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이 큰 파도 때문에, 큰 바람 때문에 우리의 모든 스케줄들이, 계획들이 다 엉망이 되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오히려 그 큰 바람으로 인하여서 보니까 그들이 원하는 목적지에 이르게 되어진 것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큰 바람이 무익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큰 바람이 그들에게 쓸데없는 왼수 덩어리가 아니라 오히려 그들을 목적지에 빨리 이르게 해주는 그런 좋은 친구였다는 것입니다. 왜요? 주님이 그 배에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빌립보서 1장 6절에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다 같이 마지막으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아멘. 사도 바울은 무엇을 확신했습니까? 우리에게 착한 일을 시작하셨던 그 주님께서 그냥 잠깐 잠깐 도와주시고 떠나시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날까지 끝까지 이루실 것을 확신한다고 했습니다. 저도 학습 세례 받는 분들에게 많이 힘드신 것 사실입니다. 맞습니다. 그런데요, 목사인 저도 힘듭니다. 옆에 우리 문답하는 장로님들도 신앙생활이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다 힘듭니다. 하지만 여기까지 이룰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주님이 시작도 주님이 시작하게 하셨고 여기까지 이끄는 것도 주님께서 인도하신 것처럼 앞으로도 인도하여 주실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권면했습니다. 이제 저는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면 살수록 좋은 친구가 필요하다는 것을 느낍니다. 그런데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친구를 만날 수 있는 만남의 복을 주셨는데 그 좋은 친구가 우리 주변에 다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좋은 친구 중에 한 명이 누구라고요? 성은 큰 시요 이름은 바람이라. 큰 바람이라 했습니다. 우리는 원수 덩어리라 생각했던 그 큰 바람이 실제로는 좋은 친구입니다. 첫 번째 이유가 뭡니까? 그 큰 바람도 누구의 뜻 안에 있다고요? 주님의 뜻, 계획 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 큰 바람 속에서 우리가 누구를 만나기 때문입니까? 찾아오시는 예수님을 만나기 때문입니다. 평온할 땐 주님이 다가가지 않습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주님을 만날 수 있는 눈이 열릴 줄 믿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그 큰 바람을 통하여서 우리가 가야 할 땅으로 인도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고난을 허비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힘들어서 눈물 흘리고 고통당하는 것 헛되이 헛되게 흘러보내지 않습니다. 그를 통하여서 이 풍랑 인하여 더 빨리 갑니다. 그를 통하여서 우리가 원하는 자리에 이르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고요, 내게 불어오는 인생의 큰 바람이 결국에는 내 얼굴을 빛나게 하는 좋은 친구임을 기억하시고 어려울 때마다 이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